슈피겐코리아는 휴대폰 케이스 만드는 기업이고 액세서리 만드는 기업인데요. 생각보다 영업이익과 실적 굉장히 좀 뛰어난 기업이지요. 1분기 매출이 687억이고요. 영업이익이 119억대. 부채가 13%밖에 안 되고 유보율이 7000%나 있는 굉장히 알짜 기업이지요. 그래서 1분기 실적도 좋았고 2분기까지 개선된다면 주가는 여기서부터 누워있는 것보다는 이제 반등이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고요. 아마존닷컴에서 계속적으로 판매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관점이고 현재 실적주, 성장주, 외국인들, 기관들이 같이 동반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지지가 나오고 있는 과정, 그래서 한 번 정도는 횡보한 이후로 또 대반등이 나올 수 있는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만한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. 차트 잠깐 보시게 되면은요. 지난번에 고점이 86,300원인데요. 요 라인에 돌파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고 지금 21선 돌아서는 모습, 외국인들, 기관들 동반 순매수 긍정적, 그다음에 거래량도 좀 수반되고 있는 과정이에요. 그래서 목표 밴드는 88,000원 제시하고요. 손절가는 69,500원 제시하면서 내일장 이후에 긍정적인 흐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